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쌀을, 쌀을 한번, 어, 씻어 보겠습니다. 쌀을, 네, 이렇게 깨끗이 물을 지금 세 번째 이렇게 씻고 있는데요. 깨끗이 쌀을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 쌀에다가, 어, 여기 이게 뭐냐면 칼슘 가루거든요. 칼슘이 들어있는 칼슘 가루인데 그거를 여기 쌀에다 여기 놓고 한번 저어봅니다. 잘 보이나요? 여기 보시면 노랗게 지금 농약 또는, 어, 여기 쌀에 우리 유해 물질 있잖아요. 그것이 우러나는 게 보이죠? 예, 과일이나 야채 또는 이런 것에, 어, 이 유해 물질 농약을 안 쳤거나 이런 곳에는 없어요. 이런 게 반드시 농약이나 이런 어떤 농약 잔여물이나 유해 물질이 있는 곳에만 이렇게 노랗게, 예, 반응을 해서 일어나거든요. 예, 이거는 정말 먹으면 우리가 정, 이 몸에 굉장히 아주, 아, 저는 독약을 먹는다 생각해서 이 아예 이 제가 손도 손으로 쌀을 못 만질 못 씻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우러나요. 그래서 반드시 칼슘으로 이렇게 쌀을 깨끗하게 씻어서 건강한 그런 그, 어, 식사를 하시기를, 예, 아주 절대적으로 저는 이걸 권해드립니다. 여러분, 어, 건강한, 건강한 그런 그 식생활을, 어, 유지하시기를 빌면서 오늘은, 어, 칼슘으로 쌀을 깨끗하게 씻는 그런 법을, 어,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